로보스타입니다. 33,000원의 비중 10% 들고 있는데요. 투자 조언 부탁드립니다. 해주셨어요. 오늘 수익권에 또 있는 종목을 딱 들고 계시네요. 15% 급등했던 로보스타입니다. 휴머노이드 로봇이 공개되니까 시장에서도 뭔가 반응하는 움직임들 보였는데요. 전문가님, 로보스타의 이런 강한 거래량, 앞으로의 흐름들에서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?
일단은 오늘 상승한 내용은 LG전자하고 지금 삼성은 로봇 이름이 다릅니다. 그래서 오늘 원래 로봇 비서 관련해서 MS에서 이제 앞으로 같이 손잡고 좀 개발을 하자.
네.
그러니까 여자분들만 필요한 게 아니라 남자들도 중요한 게 이제 향후에 가사에 좀 해방될 수 있다. 이런 기사 나온 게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 관련주가 로보스타하고 로보티즈 두 개가 이제 LG전자의 대표적인 관련주인데 금일 급등은 상당히 좋습니다. 거래량도 실렸고 그동안에 어찌 보면 로봇주가 사실 에브리봇이 상당히 강하게 가다가 이틀 지금 거의 50% 이상이 밀렸기 때문에 좀 매수하신 가격이 아마 33,000원이면 직전 고점 자리, 그러니까 오늘 돌파한 자리에서 매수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일 4만 원까지는 가지 못했고 중간 고점에서 한번 강하게 매물을 좀 해소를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33,000원이면 이 구간인데 일단 오늘 돌파가 아주 시원하게 됐기 때문에, 그리고 직전 고점인 37,500원, 600원대에서 저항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은 37,500원이 돌파하면 시청자님께서 4만 원 근방에서는 절반 정도는 일단 차익하시고, 대신에 만약에 여기서 추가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위로 43,000원까지 일단 보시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직전 고점까지 계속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시장 변동성도 너무 크고 최근에 좀 흐름이 매도를 한번 놓치게 되면 상당히 좀 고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정 자리에 저항대를 알려드리니까 뭐 45,000원까지도 가능은 하겠지만 아직은 오늘 거래를 한번 실리고 나서 바로 급등한 거라서 이런 방식으로 대응을 하시고요. 하락했을 때는 하단 가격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31,000원대가 이탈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사실 갭이 상당히 큰데 위로 올라갔을 때 4만 원 전후에서 한번 차익하고 나머지 갖고 상단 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차익으로 좀 트레이딩 해보자라고 했습니다. 이 부분 좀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43,000원 하락할 때 하단 가격 31,000원대 이탈되지 않는지 이 부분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